뭐 여러 사람이 가긴 했는데 이 작품집도 그냥 만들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뜻깊게 은혜롭게 역사성 있게 이렇게 만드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동대문역에서 한글날 국경일승격 기념 그 시야전을 했을 때 한글 이렇게 하면서 한글을 아끼고 사랑하자 하는 우리 봉사를 열심히 하는 신재미 권사님의 시야 작품을 이번에 내가 여기 제일 앞에 이렇게 실었습니다. 뜻깊은 그러한 그 시야 작품이고, 이제 안경을 끼워도 내가 잘 안 보이니까 여러분은 내용의 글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애국가는 우리 다 아는 거고 한글날 노래 이따 부를 텐데, 외솔 최현배 박사님이 광고 후에 우리 나라를 위해 지었는데, 한글은 우리 자랑, 문화의 샘터, 민주의 근본, 생활의 부지, 이걸로 이 나라의 힘을 기리자. 한글로 나라의 힘을 기리자. 지금 세계는 85개국 248개의 세종학당이 세계의 한글을 잘 가르치고 한글 전성시대 붐을 일으키고 있고, 740만의 해외 동포가 한글 학교를 열어서 한글과 우리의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그런 민족임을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짚신정신 노래는 내가 늘 뭐 안 불렀는데 사실은 이게 다 불러야 돼. 이게 불러야 되고, 1971년 12월에 TBC, 지금 저 KBS하고 합쳐진 그때 동양방송, 거기에 무궁화 합창단이 이 노래를 처음 불러준 노래입니다. 돌아가셨지만 한경원 목사님이 지휘하면서 우리들에게 한때 보급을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내가 강조 안 하니까 그냥 책에만 실려 나가는데 내용을 보고 뜻을 새겨주기 바라고. 한글이 목숨 최현배, 한글이 목숨 이 희호는 1932년 외솔 최현배 박사가 어느 음식점에 가서 방명록에 새까만 한자 이름 써가는데 유일하게 최현배 박사님만 한글이 목숨 한글로 이렇게 방명록에 기록한 책.
이 책을 애국가는 친일파 윤치호가 지었다고 연구하는 김영갑이가 또 서지학자이기도 한데 그 책을 어디서 구했어요. 이걸 아까 왔다 간 이대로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대로가 좀 사정하고 많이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유족이 가져야 된다. 그저 안 갖고 돈도 좀 줄게. 그래서 사례를 하면서 우리 외솔회의 이 원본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제 외솔 선생이 일제시대 조선어 말살정책 외놈들 밑에서 우리 말과 글과 어를 지키는데 한글은 목숨이다. 이렇게 지키면서 나중에 조선 아학계 사건으로 함흥감옥에 복고를 3년 치르면서 가로글씨 한글 교과서 광복 후에 문교부 편수국장 하면서 한글 노래도 짓고 한글 세대제 한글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문교부 장관 해야 할 분이 한글 교과서 만들라고 굳이 국장을 고집해서 한글 교과서를 만든 그런 훌륭한 우리 애국지사가 외솔 최현배 박사님이고 연세대 부총장을 하셨고, 이분의 대표 저서가 일제시대 연구에 만든 우리 말법, 말하자면 우리나라 문법, 주시경 선생의 수제자 우리 문법 책을 지었는데, 암만 머리 좋다고 날뛰고 까불고 떠들고 해도 서울대 어느 교수도 최현배 박사의 우리 말법 문법을 따라오는 거 이승령 한자 패거리들 친일파들, 뭐 이승은 아니지만 이런 그 최현배 박사 문법을 따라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승 박사는 국어 문법이라 했지만은 외솔 선생의 문법을 답습하고 딱 있다 없다 계시다 안 계시다 이거 존재사 하나를 더 넣었을 뿐입니다. 이승령은 독일어 갖다가 격엄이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 거에 지나지 않고 서울대학에 우리 문법 교육이 제대로 돼 있는 거 없습니다. 그러면 뒤쪽으로 넘어가면은 앞면에는 도산 안창호 선생을 기리며 하는 이호열 우리 집신자문위원이 구로문교회 원로 목사고 나하고 그 연세대 그 신과의 그 입학 동기인데, 난 국문과지만은 입학은 동기예요. 이 친구가 폐렴을 만나가지고 그 부인이 우리에게 특송도 하고 했는데 그만 9월 말경에 하늘나라로 가서 고향 경남 합천에 안장이 됐습니다. 이분이 이제 동대문 시화전 할 때 이 시화 작품을 냈어요. 그래서 이제 고인이 됐기 때문에 이분을 추모하고, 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우리가 부르는 애국가를 지으셨고 우리나라 순국 애국자고 남북 8천만 계례가 존경하는 계례 스승이기 때문에 우리 이호열 목사의 시화 작품을 여기에 실었습니다. 그 밑에는 외솔 최현미 박사 무덤이 지금 아마 그게 남양주시가 된 것 같아요. 그 진접면 장현리, 진접읍이 돼 있어요. 그때는 진접면 장현리인데 거기에 외솔 무덤 해가지고 외솔생 산소가 거기 있었는데 2009년 7월 23일에 대전 현충원으로 산소는 옮겨갔는데 내가 여기에 외솔의 그 감사로 있으면서 외솔의 회원들하고 돌아가신 날짜가 3월 23일인데 9월 94년도 이때는 내가 외솔의 사무국장 일을 봤어요. 김석득 박사, 그분도 금년에 7월 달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모시고 외솔 무덤에 참배 갔는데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많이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박대희, 김석득 박사, 또 박병순, 또 뭐 김계사는 김아무개 등등 많은 분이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제일 뒤에 사진 한 장이 우뚝 있는데 이 처음 내가 여기 하고 이분에 대한 내가 논문은 썼는데 남대문에 가면 세로나 백화점이 있습니다. 5층에 감리교 상동교회가 있습니다. 스크랜턴 거기 여사와 그 아들이 세운 교회인데 그분 그 스크랜턴 아들이 목사를 지내고 한국인 목사로는 이 전덕희 목사를 거기에 한국인 목사로 모셨습니다. 이 전덕희 목사님은 민족주의자고 교육자입니다. 일제시대 되기 전에 거기 공공학교, 초등학교, 청산학원, 중등과정을 만들어서 우리 한글을 가르치고 청산학원 부설로 조선어 강습소를 열었습니다.
청산학원 중학과정은 연대 총장 서리를 지낸 한결 김윤경 박사 역시 조선어학회 사건 옥고를 치르고 도산을 존경해서 흥사단 강으로 흥사단 사건에 옥고를 1년 치르고 한 배화여고 교사를 지낸 한결 김윤경 박사가 이 청산학원 주시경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조선 문자극 어학사라는 서울대학 누구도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 국어 역사책을 지은 분이 한결 김윤경 박사인데, 이 전덕희 목사가 청산학원을 열어서 주시경 선생을 국어 강사로 모셨기 때문에 스승으로 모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 주시경 선생은 한나라 말이라는, 그래서 말이 오르면 나라도 오르고 말이 내리면 나라도 내리느니라. 조선어 문법 말의 소리든 우리 세종 다음에 한글의 햇불이 주시경, 한인생 주시경 선생. 우리 이 한글학회 정문 입구에 오면 왼쪽에 주시경 선생 그 얼굴상이 거기에 서 있습니다. 그분을 강사로 모신 분이 이 전덕희 목사고, 도산 안창호가 우리나라의 을사늑약, 정미칠조약 등으로 나라가 망해가는 걸, 나라의 위기를 보고 나라를 건지자고 와서 세운 애국비밀단체가 신민회 조직할 때 안창호 선생이 전덕희 목사를 총무로 모시고 신민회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덕희 목사는 신민회 사건이 한 5년 후에 외놈들이 터져가지고 가서 매맞고 그 후유증으로 1914년도 주시경 선생도 1914년도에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전덕희 목사님은 감리교 목사로서 민족주의자요, 교육자요, 애국지사, 내가 보면 순국 애국지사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분이어서 이번에 소개코자 여기에 올렸고, 그 밑에는 우리 혜화동에서 한글날 국경일 기념, 1905년 당시 여당 노무현 대통령 정권 때 우리가 노력을 해서 15년 만에 노태우 정권이 1910년에 왜 경제인 말도 듣고 한글날을 공휴일해서 우리 경제인들 돈 버는 데 지장 두느냐? 그리고 글자 만든 나라를 공휴일하는 나라가 어디 있냐? 난강우 일파, 한자 패거리들 일파, 노태우는 별만 달았지 장군이지 어느 문자간이 없어가지고 한글을 단순 기념일로 격하시켜서 한글을 땅에 짓밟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택부, 허웅 박사, 안호상 박사, 한갑수 선생, 노산 이은상, 또 한양대학의 서정수 교수 등 아까 이대로 나는 다 젊은 사람 앞으로 정의대로 투쟁을 하고 한글나무 모임 학생들하고 투쟁을 해서 또 신기남 국회의원도 이렇게 불러드리고 또 이상구 박사 사이 정두원 그때 한나라당이 반대가 많았어. 이게 한나라당인데 자기 장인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나라당 제가 책임질게요 해가지고 한나라당을 설득하고, 그래 공휴일 안 하고 한글날도 일할게, 국경일만 해줘. 그래서 2005년 12월 6일인가 여야 만장일치로 국경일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글날 안 놀겠다고 해놓고 노는 날 공휴일로 해달라고 할 수가 없어서 다른 단체가 앞서주길 바랬는데 그러질 못해. 할 수 없이 나도 이대로도 앞장서서 한글날 공휴일로 해줘. 옛날같이 옛날로 환원시켜줘. 안 되겠어. 8년을 싸웠어. 그래서 옛날같이 국경일 공휴일로 한글날이 오늘날에 공휴일로 돌아온 것이 23년 걸쳤고, 역대 대통령이 참여한 것은 한글이 국경일로 승격된 바로 이듬해인 2006년도 10월 5일 한글날 세종문화회관에 노태우 대통령이 권영숙 여사하고 처음 참여하고 늘 국무총리가 와서 축사하고, 국무총리가 못 오니까 이번에는 장관도 오고 어때는 문체부 장관도 오고 대통령이 나와야 돼요.
세종과 같은 대통령이 되려면 국경일이 지금 5개인데 3.1절 국경일, 8.15 국경일 나오고 왜 한글날은 대통령이 못 나오냐 이거야. 내가 그걸 어제 글로 쓰려고 하는데 이 언론이 내 글 자주 안 내주니까 어디다 발표해야 될지 말로를 내가 이렇게 떠드는데, 앞으로 한글날은 대통령이 나와서 경축사를 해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우리 짚신문학회가 대통령이 나오도록 많이 힘써 노력하고 한글 만세. 지금 한글 붐이 아까도 말한 85개국의 세종학당이 있고 숫자로는 248개 세종학당이 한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사진 설명한다고 시간을 많이 허비했는데 우리가 나주곰탕에 5시에 저녁 먹으러 가니까 시간은 충분해요.
예.
그래서 좀 길게 얘기를 했어요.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죠. 예. 한글날 공휴일 만들었어요.
네.
<laughs>
한글날 공휴일 되는데 나도 땀 많이 쏟았습니다.
예.
말씀 드리고 마이크 넘겨드립니다.
아, 우리 작품집에 이렇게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 모르셨죠? 예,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